정연의 About Time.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연입니다. 네. 오늘 또 제가 일 끝나고 와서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또 책에 대해서 촬영을 좀 한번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책은 정말 되게 어마어마한 책입니다. 네. 지금 굉장히 많이 핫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laughs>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텐데, 네. 이지성 작가님의 책입니다. 네, 차이정원에서 나온 책이고요. 자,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드는 법 해서 8, 네, 8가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는데, 저 자체가 원래 좀 이지성 작가님 책을 좀 좋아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꿈꾸는 다락방에서부터 저는 이제 리딩으로 리드하라, 네, 이 책도 읽어봤었고, 근데 이제 여러 권, 1독, 2독, 네, 그 책도 있었죠. 근데 한 9년인가 10년 전에 그 여자라면 힐러리처럼이란 책이 있거든요. 저한테는 정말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됐던 책인데, 그래서 이번에 에이트도 나오자마자 정말 궁금해가지고 주말 내내 읽어보고 한번 오늘 가볍게 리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 부분부터 굉장히 좀 강렬해요. 네. 당신에게 묻는다. 당신에게 묻는다. 지금 당신이 화염에 휩싸여 불타고 있는 대형 선박 갑판 위에 서 있다고 하자. 갑판 아래 약 50m 지점, 그러니까 아파트 17층 높이 아래로는 차갑고 시커먼 바닷물이 사납게 일렁이고 있다. 당신은 어떻게 하겠는가? 처음에 딱 이 부분을 봤을 때 당연히 이제 살려면은 뛰어내려야지 그 생각을 했는데, 이게 1988년 7월에 있었던 폭발 사고에 대한 얘기래요. 그러니까 석유 시추선 그 갑판 위에 이제 폭발 사고가 있었는데, 앤디 모카는 이제 이렇게 불이 딱 일기 시작했을 때, 그러니까 불길이 굉장히 순식간에 번지잖아요. 정말 하나의 망설임도 없이 17층 높이에서 바다 아래로 뛰어내렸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대단한 게, 우선은 밑에 바다가 차가운 것도 있었지만 17층 높이면은 솔직히 잘못 뛰어내리면 또 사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17층 높이의 그 차가운 파도 북해로 뛰어들었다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했던 이유가 불타는 갑판 위에 계속 있는 것보다는 생존 확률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는 뛰어내렸고 다행히 그는 살았고 네, 얼마 뒤에 구조됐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자, 불타는 석유 시추선 갑판 위에는 실은 168명의 사람들이 더 있었대요. 하지만 그들은 갑판 위에서 우왕좌왕하다가 네, 안타깝게 네, 최후를 맞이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작가분께서 다시 한번 물어봐요. 자, 당신에게 다시 묻는다. 만일 당신이 불타는 갑판 위에 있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홀로 목숨을 걸고 바다로 뛰어들었을까? 아니면 168명과 함께 했을까? 해서 실은 이제 이게 비유를 하는 건데 지금 이제 인공지능으로 대표되는 4차 산업혁명이라는 이 바다에 과감하게 뛰어들 것인가? 아니면은 당신은 안타깝게 최후를 맞이할 것인가? 라고 네, 질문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뒤 부분, 이제 차례 부분 보시면은요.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시대가 오고 있다. 10년 뒤 당신의 자리는 없다. 그리고 이제 가장 이 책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자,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드는 법 8. 그래서 이제 8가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롤로그 부분을 보면은 실은 이제 잡스에 대한 얘기가 나요. 그래서 스티븐 잡스 같은 경우는 정말 죽는 그 순간까지 네, 인공지능에 매달렸다라고 하는데 여기 부분 조금만 점프를 해서 여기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실은 이제 지금 이 eight라는 책, 그러니까 이지성 작가님이 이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로봇의 인간 대체 비율이 세계적으로 가장 높은 나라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정부와 그리고 국회의 무지와 무능이 만든 인공지능 재앙은 자, 고스란히 국민들의 몫이 될 것이다. 자, 혹시 로봇이 인간을 대체하는 비율이 세계 1위인 나라가 어디인지 아는가? 해서 우리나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좀 넘겨서 보시면은요.
26페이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우리나라는 인간 근로자 1만 명당 로봇 수가 세계 평균 69대보다 무려 462대나 많은 531대. 그러니까 이게 2016년 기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우리나라는 인공지능이 인간을 대체하는 비율 세계 1위 국가가 될 가능성이 심각하게 높다. 자, 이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자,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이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직업을 잃을 가능성이 심히 높아진다는 것이다. 자, 만일 그런 사태가 벌어진다면 당신은 그리고 당신의 가정은 어떻게 될까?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더 끔찍한 사실이 있다. 당신이 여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고 아무런 준비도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우리나라 기득권 같은 경우는 뭐 어찌됐든 이게 주입식 공부가 됐던 뭐가 됐든 인공지능 시대를 잘 준비하고 있는데, 하지만 아무런 기득권도 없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준비조차 하고 있지 못해서 만약에 이렇게 4차 산업혁명으로 기계, 인공지능으로 대체가 된다면 빈곤층으로 전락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 네, <laughs> 계속해서 그 책 보면서 계속 질문을 던지시길래 저도 이렇게 읽으면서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자, 지금처럼 살다가 어느 날 당신보다 뛰어난 능력을 가진 인공지능에게 대체될 것인가? 아니면 지금부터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들어갈 것인가? 나는 당신이 후자를 선택하기를 바란다. 자, 미래의 당신 자신은 물론이고 당신에게 참 소중한 사람들을 지킬 수 있는 강한 존재가 되길 바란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책을 쓰게 된 이유, 프롤로그 제가 좀 간단하게 읽어드렸고요. 저는 좀 약간 점프를 해서, 물론 여기 있는 8가지 방법, <laughs> 하나하나, 우리가 다, 이게 참 실천하기가 쉽진 않은데, 저는 솔직히 첫 번째가 조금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디지털을 차단하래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인공지능 시대가 <laughs> 되면 우리가 디지털에 더 빠져서 살 것 같은데, 여기 이제 143페이지에 보시면은 2011년 네, 뉴욕 타임즈에서 뭐 구글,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굉장히 유명한 그런 회사의 임원들의 자녀들이 다니는 네, 실리콘밸리의 유명한 사립학교 네, 페닌슐라에 대한 그 기사, 취재한 기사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이기 때문에 정말 최첨단을 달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페닌슐라라는 유명한 사립학교는 놀랍게도 최첨단 IT 기기 하나 없고, 네, 뭐 컴퓨터, <laughs> 뭐 인터넷 아무것도 없대요. <laughs> 네, 너무 의외죠. 그러니까 컴퓨터가 발명되기 이전 형태의 교실을 운영하고 있고, 교사가 칠판 앞에서 분필로 수업을 하고 아이들은 종이책과 종이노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책장에는 브리태니커 백과사전, 그리고 사물함에는 장난감, 인형, 찰흙 이런 게 가득하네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립학교, 그러니까 실리콘밸리의 또 다른 사립학교 그린우드의 교사들과 이제 학부모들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아이들이 자기 내면의 힘을 조절할 줄 아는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다. 스마트폰을 할 시간에 다른 아이들과 놀고 대화하면서 타인들과 공감하고 조화를 이루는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학교 교장 선생님 말씀인데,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일에 집중하기 위해서다. 자, 그리고 밖에 있는 컴퓨터를 다루기 위해서는 내 안의 컴퓨터, 그러니까 창조적 두뇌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내 안의 컴퓨터를 다루는 법을 배우게 하기 위해서다. 자, 모두가 IT 기술에 의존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아이에게 정말로 필요한 능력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생각하는 힘이다. 이 능력은 절대로 기계가 키워줄 수 없다. 자, 마지막에 이것도 학부모님 말씀인데, 자, 디지털 기기가 전혀 없는 이 학교는 아이들의 내면에 있는 예술성을 네, 키워줄 것이다. 그래서 그것은 창조적 상상력으로 연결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은 이제 이 책을 보시면, 그러니까 여긴 지금 실리콘밸리의 그 사립 학교에서 나온 얘기인데, 그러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공감, 네, 사람 사이 이루어지는 공감, 그리고 창조성, 창의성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리콘밸리의 가정과 기업에는 IT 기기가 없다란 얘기가 나오고 있고, 자, 페이지 또 넘겨서 보시면은요. 자, 데이비드 색스의 아날로그의 반격이라는 그 책에서는 이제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전자명함 대신 종이 명함을 <laughs> 주고받는데요. 그리고 파워포인트 대신 종이 보고서로 발표를 하고, 아마 에버노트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애플리케이션 노트 대신에 종이 수첩을 사용한다. 자, 그 다음에 무선 신호가 잡히지 않는 회의실을 운영한다. 원격 근무를 금지한다. 그리고 마지막에 활판 인쇄소를 운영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 너무 뜬금없는 것 같아서 왜 갑자기 인쇄소인가라고 했는데, 인간의 손길이 거의 필요하지 않은 컴퓨터 인쇄와 달리 활판 인쇄는 처음부터 끝까지 인간의 수고스러운 손길을 요구한다. 하지만 실리콘밸리 사람들은 이런 수고로운 과정을 통해 자기 안의 인간성을 발견하고 기뻐한다. 자, 그리고 창조적 상상력을 더 잘 발휘하게 된다. 그래서 역시 공감 능력과 창조적 상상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페이지 넘겨서 150페이지 한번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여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T 기기를 차단하는 능력을 갖지 못한 사람들은 결국 IT 기기에 중독된다. 중독은 종속을 의미한다. 인공지능은 지금의 IT 기기보다 적게는 몇백 배, 많게는 수천, 수만 배의 중독성을 가질 것이다. IT 기기를 차단하는 능력을 갖지 못한 사람들은 인공지능도 차단하지 못할 것이고 마약 이상으로 중독될 것이다. 즉 현재 IT 기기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들은 인공지능 시대가 열리자마자 인공지능의 노예로 전락할 것이다. 그것도 자발적으로 말이다. 반면 IT 기기를 차단할 줄 아는 사람들은 IT 기기를 접촉할 시간에 독서와 사색을 하고 예술과 자연을 접하고 다른 사람들과 진실하게 교류하면서 자기 안의 인간성과 창조성을 발견하고 강화해갈 것이다.
그런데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은 IT 시대인 지금도 거의 찾아볼 수 없지만 인공지능 시대에는 더 찾아보기 힘들 것이다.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인공지능 시대에 저절로 리더가 된다. 디지털이 아날로그를 흉내낸 것에 불과하듯이 인공지능은 인간을 흉내낸 것에 불과하다. 인공지능은 기계에 종속되어 인간 고유의 능력인 공감 능력과 창조적 상상력을 상실한 사람은 얼마든지 대체할 수 있지만 그 반대인 사람은 절대로 대체할 수 없다. 우리가 컴퓨터를 꺼라, 스마트폰을 꺼라, 그러면 주위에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이 구호를 외치면서 IT기기를 차단하는 문화를 만든 이유다. 그래서 이게 실리콘밸리 사람들이 내린 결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eight 중에서 물론 8가지 방법이 다 좋지만 그 중에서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인간다워질 때 당신을 대체할 수 있는 기계란 존재할 수 없다. 언제나처럼 항상 이지성 작가님의 책을 읽으면 지금 물론 현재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미래를 내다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100% 준비를 잘 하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여기는 8가지 방법을 제가 다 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아, 나는 인공지능 시대를 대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할 수 있을까? 좀 그런 의문점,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주는 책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상당히 많이 춥죠. 저 학원에서도 그렇고 감기 걸리신 분들 많으신데 항상 환절기에 건강 관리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뭐였지? 구독과 <laughs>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항상 감사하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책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